이거, 이거 빼고, 아들을 박을까? 아드 박는 게더 나을 것 같은데? The Lighthouse Auction featuring French Super Battleship b a t t e r i e and British Super Cruiser Edgar is scheduled to start very soon. 이거 한국 계정도 참가할 수 있대요. 그리고 그 뭐냐. 초근함. 아직 해금 못한 계정도 참가할 수 있대. 판츠 여기도 판츠가 있어. 그 팬츠가 아닌가? 아, 탈거 오티어자아 오티어 아니야. 티어 너무 낮아. 걔네는 스톡이고. 체억이 13,000이나 차이나네, 둘이. 음, 그거는 <laughs> 더더욱 안 타지. 악마같은 배야. 쥬그 유얼 에쓰 어야 그래도 오버 매치 안에 하나밖에 없네 다행이다 피었으면 한 절반 정도 더 맞았겠다. 1.8 시그마 이거 엇가야쟤 그거 키면 나 관통 나나? 특수 능력 키면? 난 오호! 펜 아, 죽겠다. 이제 힘든 절대 전진 못할 걸요? 수리반 수요일, 수리 효율 없잖아. 알약다 손이. 내 피였으면 진작 썼는데. 아. 주르키 고관 찍고 특수 능력 날리면 나 뚫냐? 지금도 뚫는 것 같은데? 1단계 초전압. 10kg에서 관통 안 되나? 야마토시 타 힘든가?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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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딱저한 발이? 아, 운도 없다지. 탄튄것단 하나 시타대. 이제 그럼 시타 세개 남아서 진짜 수리할 거 없을 텐데. c o n c e n 으 r e r le t 아, 구 축이, 두 마리나 죽었 군요？그동안 적은 별 도움 안되는 전원 만 죽고 붙 어야지. <laughs> 15%로 바꾸면서 지속 시간도 깎지 않았나? 얘네, 아, 여기 있는 시마가 지금 제일 무섭다.

3밖에 안들어가긴 했는데 뭐야 한오보 체력 많았지 않아? 오랜만나 쟤? 바보같지 야 힘든 체력 많이 채워갔다 잘나서 곧 죽겠는데 1단계 집탄? 쉣 12발 중에 하나 맞은거야? 방금? 그나마 교환비는 비슷해. 우린 구축이 두 개가 없다는 게 문제죠. 레이더 순양 그래도 살아있다. 레피보다 심하지, 시그마 떨어져가지고 여섯 발 만들? 그 판츠 아니에요 얘네 유럽 판츠야 얘네, 얘네는 그 판츠가 아니라 진짜 팬티일 수도 있어 어 내가 맞은 거 같다. 이 띠였대 여기. 스팟 됐어, 쟤. 갖고 서 제발 돌아서 열로 들어갈 수 있나? 될라나 저거심하고 이 봐봐. 땅핑씻어 탄치는 게 심상치 않은데? 아필 아나폴리스다. 저좀 오래된 버그인데 이거. 무슨 생각을 안 하네. 아마 대공포 같아. 지금 개처럼 맞아아가지고 이 요쪽 라인 왜안 밀었지? 아. 하... 사거리가 짧다 된다 해도 못 맞추네 은이를왜 던지는 걸까요? 이상하네이거나 먹어라 그런건가? 존젤라나 이게 시타가 안 나? 너무 안 돼. 그거 어, 라군 들어갔나? 안 들어갔네. Qualifié, j'ai besoin d'assistance. Fuck this. Next time, shoot the fucking DDs. 이상해요. 아니 슐리펜이 저 저에서 왜뭐 부포도 안 쓰고 뭘 하려는 거지? 알았나오. 힌덴이 튀어 나와주면 참으로 좋겠는디 말이에요. 소소 <목소리도> 소네. 오호. <시달러> 도탄. 어차피 힘드는 관... 뭐야? 오버매치 대리. 알레타디 넥스트. e n v o y o 후.

잠수함인 줄 알았네. 브르고뉴는 체력 없어 갖고 아마 적극적으로 못쏠 거고. 야마톤 저기 있으면 이거 짜고 스파신가? 문제는 맵에 잠수함이 없어. 야적 구축은 하나씩 킬다 먹었네. 짜 오다 이봐, 아니네, 심하네요. 더 큰일 났다. 빅빅 프라블럼 라비. 불...불... 불나면 불, 불 안돼 불나면 안돼 불나면 안돼 난이 겼어, 난이 겼다 잡 냐？아 아, 진짜 이거 구축 만좀잘 해줬으면 되 는데. 콜린 아직 와, 진짜 너무하다 얘네는 솔직히 진판에서도 순경 400, 500 이하면은 좀 심각하다고 봐 52퍼 이거 6,7 티어 타면서 올렸구만. 와 유나이티드 스테치츠 55,000. 래피 와 68,000. 유시노 5만 와어케이 70퍼 이겼지. 개고승가? 어. 우 약간. 얘는 뻥승률 넣어도 45%란 거죠? 몬타나 어후, 쉽지 않아. 유구모 아까 스톡 유구모. 아우.